설정할 수 있다 그랬나 그럼?
음, 그냥 받지 않는 걸.
받았다.
받았다. 네트워크 접속이 왜 원활하지 않냐? 이 놈의 꺼, 껐지 이미.
와이파이를 와이파이를 꺼버려. 그녀가 켰나봐 그럼.
이 망할 놈의 에스케이 새끼들. 이다인! 뭐라는 거야? 상태가 좋지 않대. 제발.
그러면 그녀
뭐야, 껐어. 그냥 껐어. 받았다! 뭐야, 왜 안 나와?
왜 안 받아?
이다인 카메라를 켜봐.
귀에 대고 있는 거 아니야?
이다인 귀에 대고 있어? 얘 뭐 하는 거야? 이다인!
<laughs> 이다인! 어, 껐어?
뭐야? 고장난 것 같다, 내 생각에.
야. <laughs> 아, 들린다.
이다인 왜 카메라를 켜지 않아? 여보세요? 이다인 얼굴을 좀 보여주면 안 돼?
연결이 불안정하대.
김포가 안 좋은 거야? 김해가 안 좋은 거야?
비디오
어, 이다인이 안 되는 것 같다, 내가 봤을 때.
그런 거 같아.
이다인은 얼굴이 보이지 않아. 우리 브이로그 찍어야 되니까, 만들어야 되니까 그녀도 빨리 혼자 노는 걸 찍어. 어, 혼자 뭐 하고 놀지는 그녀가 정하면 돼. 우리는 던킨도넛을 먹었어.
핸드폰은 카메라가 아니야?
어, 그녀, 그녀 핸드폰에 달려있는 거 카메라 아니야? 우리 핸드폰으로 다 찍었어. 그녀 앞에 의자에 핸드폰을 놓고 동영상을 돌려. 그러면 돼. 혼자 아무것도 안 하는 걸 찍어봐, 그렇다면. 어. 어, 핸드폰 하는 거 안 돼, 그러면. <laughs> 그냥 조는 거라도 한번 찍어봐. 우리도 던킨도넛 먹었어. 잘했군. 우리는 분명 그녀와 영상통화하는 거를 영상에 남기고 싶었는데 에피소드가 생겼어. 영상통화가 되지 않는 그녀. <laughs> 알겠어. 저 이십 초짜리 찍어와, 알았지? 음, 음.
이거는 그냥 먹으면 너무 싱거워서 안 먹을 거예요. 당신도, 당신도.
아, 가로로 찍어야 돼.
We apologize for the delay due to aircraft connection.
됐어?
Today's captain is Kim Jae-hyung and the purser is Kang Byung-won. On behalf of the entire crew, it is our pleasure to fly with you today. The flight time will be forty-nine minutes.
제주 방문을 환영한대.
<laughs> 좀 굵게 써볼까? 다시 다시. 어떻게 하는 거지? 안 돼, 이다인 나오면 안 돼. 아, 너무 밝잖아.
어디서 나올까?
이다이.
왼쪽 방향입니다.
다들 저녁 운전은 잘하나요? 밤 운전이 더 익숙해요.
아, 그래요?
왜냐면 낮에 참 볼 일이 잘 없잖아요. 세트를 하나 사면 되지 않을까?
우리?
콜라 세트.
물은 들, 들, 어, 들어요, 들어, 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럴까요?
응.
맛있게 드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맛있게 드세요.
너무 배고파.
오, 좋은 냄새가 난다. 맛있겠다. 맛있겠다.
괜찮아, 어차피 말소리는 안 들어가. 물티슈가 필요하신 분 여기 있습니다.
자, 이제 쓰레기를 넣어봐. 날아갈 것 같으니까.
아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이 한치무침이 정말 맛있다 그랬어.
그때 왜 김만복도 한치무침 참 맛있었잖아. 아, 맞아. 각자 뚜껑 안 떨어지시고.